삼 번 보겠습니다. 혼합 위험에 폭발이 되는데 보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, 김동준입니다. 나 무조건 킹카다. 됐어, 됐어. 멋진 소방관. 됐어. 갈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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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라. 오른쪽! 불타오르네. 아! 나 박사다. 야이 씨마. 잘 봐봐. 일류와 혼합할 수 있는 건 뭐예요? 육류. 이류는 사류, 오류, 삼류는 사류, 사류는 이류와 삼류, 오류, 오류는 이류와 사류, 육류는 일류가 되겠죠. 외우셔야 돼요. 일육 삼 사 오 이 사. 고기를 딸 아들이 좋아해요. 그래서 싸먹는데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뭐와 싸먹냐면 오이랑 싸먹어. 오이. 기가 막힙니다. 하나의 고기를 어떻게 싸? 하나의 고기를 쌈 싼데 오이 뭐와 싼다? 오이와 싸먹는다 보시면 됩니다. 일육 삼 사 오 이 사. 일육 삼 사 오 이 사. 자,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합격하면 그냥 공준아라고 부르면 됩니다. 잡힌 죽입니다. 뭐 대머리라 부르든지, 야 대머라 이렇게 부르든지, 대머리 깎아라, 큐 빠빠, <laughs> 이씨 빠빠, 야이. 잡힌 죽입니다. 일육 삼 사 오 이 사. 이 고의가 물어본 제이엠티가 아는 물어본 제이엠티 알아? 존마탱입니다. 다음 믿어봐. 뭐가? 이거 맛있지 않았나? 나 계속 하고 있네. 씨. 나가. 자, 나갔다 와. 잡힌 죽입니다. 일육 삼 사 오 이 사. 일육 삼 사 오 이 사. 난 안 돼. 답답하고 속이 쓰릴 지경입니다. 간장. 갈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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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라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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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아니다. 음. A 없는 사람 이런 사람 많이 있어 진짜. 카페에. 현피 뜨고 싶네. 잡힌 죽입니다. 일육 삼 사 오 이 사.
오케이.
이거 어떻게 살려야 되나? 일육 삼 사 오 이 사. 자, 보겠습니다. 소방은 김동준입니다.